여러분, 이번 시간 원불교 시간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일이 여의치 않으면 본래 자리로 돌아오라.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인간의 일이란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많나니 일이 풀리지 않거나 실패하면 곧바로 본원으로 돌아오라. 용이 하늘로 오르다가 더 이상 오르지 못하고 힘이 다하여 떨어지게 되면 본래 살았던 물로 돌아가야지 산이나 밭으로 떨어지게 되면 죽고 만다는 옛 이야기를 교훈 삼아. 중천건 주역 중천건괘에 나오는 거죠. 구사효에 나오는 거죠. 모든 일을 처리할 때는 항상 여유롭게 처사를 하되 혹 여의치 않으면 본래 자리로 즉시 돌아오는 것이 바른 처사니라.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르지 못하려면 쳐다보지 말라는 말도 <laughs> 있고 또 10번 치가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는 말도 있죠. 둘 다 어떻습니까? 시간, 공간, 조건에 따라서 바뀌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고 맞기도 하죠. 그래서 인생에 지혜가 있어야 되고 인생이 어렵다는 겁니다. 자, 비유로 들어 설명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이쁜 여자를 갖다가 대시를 했어. 근데 거절당했어. 그러면은 물러나서 야, 자기 주제를 돌아보고 내가 저 여자를 갖다가 나한테 너무 과분한 게 아닌가, 안 그러면 충분히 꼬실 수 있는 거 아닌가. 과분하다 그러면 포기해야 되고 충분히 꼬실 수 있다 그러면은 작전을 바꿔야 되겠죠. 뒤로 물러나가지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고 마음을 가라앉히고 포기를 하거나 작전을 새로 짜야 되지. 그것도 없이 계속 10번째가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조급한 마음에 애달픈 마음에 들이대면 어떻게 됩니까? 여자들이 더 싫어가 도망가 치안으로 물리죠. 지금은 스토킹법으로 <laughs> 잡혀갑니다. 자, 전쟁을 해가지고 피했어요. 피했으면은 어떻게 합니까? 후퇴를 해가지고 군대를 새롭게 정비를 하죠. 편제도 정비를 하고 휴식도 취하고 왜 졌는지 또 복귀도 해보고 어떻게 하면 이길 건지 작전도 새로 짜고 나서 올라가야죠. 근데 한번 졌는데 계속 대가리 밀면 어떻게 되나요? 완전히 전멸해버리죠.
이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도 계속 밀어붙이면 안 된다. 밀어붙이기 어느 정도 한계가 있죠. 뒤에 또 보급이 따라와 줘야 되잖아. 6.25 전쟁 때도 어떻습니까? 낙동강 방어선까지 밀렸다가 인천 상륙작전해서 맥아더 위로 밀어붙였는데 너무 멀리 올라갔죠. 그 대동강하고 원산강, 원산만 그쪽에서 방어선을 갖다가 일찍 치고, 보급이 따라오도록 기다리고 군을 정비를 하고 휴식을 취하고 이랬어야 되는데 너무 급하게 올라갔다. 그래서 중공군한테 대치기를 당했죠. 삼국지의 조조도 어떻습니까? 적벽대전에서 완전히 <laughs> 몰살을 했죠. 그리고 겨우 목숨만 건져가지고 도망을 와가 어떻게 합니까? 몇 년 동안은 꼼짝도 안 해요. 왜 꼼짝도 안 합니까? 실패하는 원인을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백성들을 갖다가 계속 전쟁에 동원하면 백성들 못 견디고 불만이 있어가 안 되죠. 동원할 군수도 없고. 그래서 몇 년 동안 휴식을 취하면서 군대를 갖다가 정비를 하고 군량미를 갖다가 다시 비축을 하고, 애들이 코겠죠. 죽은 만큼 이렇게 코잖아. 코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군대 동원하더라도 뭐 16, 16살 이상은 돼야 동원을 하지. 그렇게 기다렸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자, 퇴직하고 나서도 어떻습니까? 대부분 운이 끝났다 그랬죠. 퇴직하고 나서 물론 시장군수 되고 국회의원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특별한 경우고. 그런데 현직에 있을 때 잘 나갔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현직에 잘 나갈 때는 지능력이라고 생각하죠. 우위라고 생각 안 하죠. 조상덕이라고 생각 안 한다. 그럼 비웃죠. 그래서 퇴직을 했으면 이제 운이 끝났어. 그런데 저는 이때까지 계속 잘 나갔기 때문에 제 능력이 출중하다고 생각하고 나는 무엇이든 해도 잘 될 거라고 생각하죠. 그리고 퇴직 후에 사업을 또 벌인다. 그럼 당연히 실패하지. 그러면 그때 알아차려야 돼요. 아, 내 실력이 부족했구나, 뭐가 부족했군 했는지, 뭘 보충해야 될 건지, 내가 여기서 다시 도전해야 될 건지, 이제 말아야 될 건지를 갖다가 몇 년 동안 생각해야 돼. 최소한 3년 생각해야지. 그렇죠. 3년 동안 생각하고 나서 주저앉든지 다시 돌격하든지 해야 되지. 아, 이거는 말이야, 내가 실력은 출중한데 운이 나빠가 그때 내가 또 운이 나쁘대. 지가 현직에서 잘 나갈 때는 뭐 운이나 조상도 그랬다가 미신이라 그러고 미친 소리라 그러다가 퇴직하고 나서 지가 실패하면은 지 실력은 출중한데 운이 나빠도 안 됐대. 그러면서 정비도 없이 계속 돌격돌격하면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거들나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이 여의치 않으면은 본래 자리로 다시 되돌아와야 됩니다. 지금 이 원불교에서 이야기하는 여기에서 용이 하늘로 오르다가 더 이상 오르지 못하고 힘이 다하여 떨어지게 되면 본래 살았던 물로 돌아가야지 산이나 밭으로 떨어지게 되면 죽고 만다. 이게 주역에 나오는 <laughs> 이야기입니다. 주역 중천건괘에 나오는 이야기죠. 이 중천건괘입니다. 내가 이야기했죠. 서양식으로 이야기하면 자, 1, 2, 3, 4, 5, 6이지. 두 번째 자리가 중요하고 다섯 번째 자리가 중요합니다. 이 두 번째 자리가 뭐냐면은 고시 합격자, 대기업 입사자 그렇게 보면 되죠. 여기는 사장이나 왕의 자리입니다. 여기는 태상만 고문이죠. 이름은 거창한데 실권이 없어. 자, 서양식으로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발단, 전개, 3, 4는 위기, 응? 위기, 결정, 결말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거는 뭡니까? 이건 뭐 해놨습니까? 초구는 목속에 잠긴 용이니 쓰지 말겠니라 말진이라. 용이 여기 물속에 잠기가 있어. 응? 알이 부안해 놨는데 여기서 몸이 좀 더 커야 돼. 여기 자리는 뭡니까? 구인은 나타난 용이 밭에 있으니 대인을 보며 이루리나. 이게 고시 합격자 대기업 입사자입니다. 지쪼들하지 말라고. 스승, 응? 뛰어난 스승, 멘토를 구해서 시킨 대로 하라 이야기입니다. 근데 3, 4가 굉장히 어렵다 그렇죠. 왜?
사장 자리로 가는데, 왕의 자리로 가는데 이 삼상은 굉장히 어려운 자리다. 그 3의 자리는 뭐냐면은 구삼은 군자가 종일토록 굳건히 하다가 저녁이 되어서는 두려운 마음으로 반성하며 태노나 허물이 없으리라. 여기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하루 열심히 살아야 돼. 노력을 해야 돼. 그 저녁에 대해서 자기 하루를 갖다 복기를 합니다. 일기를 쓰고 잘했는 거, 못했는 거, 응? 앞으로 가고. 자, 이 자리는 뭐냐면은 구인은 혹 뛰어올랐다가 다시 못에 돌아오면 허물이 없으리라. <clears throat> 여기 이제 이무기 자리야. 이무게. 이무기가 용이 되죠. 근데 이무기가 막 바로 하늘로 승천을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시합 뛰려 그러면 막 바로 시합 나가면 됩니까? 사전에 엄청난 피 흘리는 연습이 필요하죠. 새가 처음부터 하늘을 창곡을 못 난다. 알에서 나와서 눈도 못 뜨다가 어미가 주는 거 받아먹고 눈도 뜨고 날개도 나오고 하다가 어떻게 합니까? 날개가 다 자라면은 곧바로 날아가면 땅에 떨어져 죽죠. 요가지에서 요가지에 갔다가 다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 말입니다. 그 하다가 나는 걸 배우고 날개 힘을 길러서 팍 날아가죠. 자, 이 왕이 되기 전에 사자가 뭐 사장이 되기 전에 용이 승천이 승천한 자리입니다. 승천하기 전에 여기서 노력을 해봐야 된다. 이게 이무기가 공중에 올랐다가 다시 물이 떨어지고 올랐다가 떨어지고 하늘을 나르는 연습을 계속 한다 이 말입니다. 어? 근데 떨어지는 하는데 하늘 올라가다가 이무기가 떨어지면 물로 떨어져야 되지. 잘못 떨어지가 밭이나 어? 이런 데 떨어지면 죽죠. 새도 요가지 조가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지. 잘못하다 뚝 떨어지면 죽는다 이거야. 그 쇠지 밑에 가면 그 새끼 죽은 것들 뭐 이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무기가 용이 되기 전에 물에서 연습을 해야 된다. 뛰어 올랐다가 떨어졌다, 뛰어 올랐다 떨어졌다. 에? 뛰어 올라갔는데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물로 돌아와야 된다 이거야. 본래 자리에 돌아와야 된다 이거야. 밭에 떨어지거나 돌무더기 떨어지면 죽는다 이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겁나게 연습하다가 어느 순간에 이무기가 용에 변해가지고 이무기가 구름을 싹 통과하면 용으로 싹 바뀌죠. 하늘로 싹 올라가 버린다. 응? 그걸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꼭 들으셔야 된다. 누굴 위해서? 본인을 위해서. 일이 여의치 않으면 본래 자리로 돌아와야 된다. 돌아와서 복귀를 하라 그랬죠. 군대를 정비하라 그랬죠. 상처를 치유하고, 힘을 기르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무조건 졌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돌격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다 만신창이 됩니다. 그리고 이겼다고 해서 계속 밀어붙이면 안 된다. 응? 계속 밀어붙이다가 어느 정도는 또 정비를 해야 돼. 군을 갖다 정비를 해야 돼. 예? 보급도 받고 작전도 새로 짜고.